안녕하세요. 나무뀨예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진짜 어저께 이니스프리 갔다 왔다가 오늘 이마트 갔다 오면서 이니스프리 또 갔다 왔어요. 어저께 이니스프리는 그냥 제 친구하고 저희 엄마 어버이날 선물 사러 갔었고, 오늘은 진짜 제대로 된 그냥 아빠가 필요한 거 없나 해서 샀어요. 네, 일단 이니스프리부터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니뉴라님께서 이번에 뷰티에 되게 눈여겨보시더라, 말이 꼬인다, 죄송합니다. 눈여겨보시길래 제가 그분 린유라님께서 저한테 돈을 주셨어요. 좀 사다 달라고, 좋은 걸로 추천해서 사다 달라고 해서 샀어요. 이거는 일단은 가격 4,000원이고요. 얘는 이니스프리 에코 후르츠 틴트 1호 체리입니다. 가격 4,000원이고요. 얘는 이니스프리 에코 장미 꽃물 틴트, 이거는 가격 6,000원이에요. 그분이 얼굴 색은 말씀드리지 않을 거고 약간 조금 레드 색상이 되게 잘 어울린다고 하셔서 제가 장미로 샀어요. 그나마 제일 레드 레드한 색깔 장미로 샀어요. 일단은 어저께 갔을 때하고 샘플은 한 푸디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네일 컬러 이렇게 샀어요. 두 가지는 그냥 베이스 같은 기초고요. 네 가지가 네일 컬러예요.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대로. 얘는 이니스프리 에코 손톱 강화 and 큐티클 케어인데요. 이게 손톱이 잘 안 자라시는 분들 용도 있었는데 저는 쉽게 갈라지고 부러지는 손톱이어서 진짜 보시면 이거 보시면 이렇게 갈라졌어요. 그래서 진짜 이거 필요해가지고 꼭 샀어요. 진짜. 발색은 보여드릴까요? 이거 무색인데. 뜯어볼게요. 이게 가격이 3,500원인 대신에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으짜 여기다가 발색 보여드릴게요. 발색은 딱히 없지만 발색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진짜 이거 정말 갖고 싶었는데 오늘 샀어요. 저희 집 근처에 이니스프리가 없어요. 시내에 나가야지만 이니스프리가 있었는데 이제는 그냥 저희 자주 먹는 밥집에 있는 밥집이 상가에 있어요. 상가에도 있어가지고 얘는 이니스프리 에코 퀵드라이 멀티코트예요. 얘는 베이스도 되고 아마 top도 되는 아이예요. 귀찮아요, 두 가지 준비하기. 그래서 한 가지만 다 튀었어. 준비했어요. 일단은 확실하게 차이가 있죠.
확실하게 차이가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얘는 손톱 강화, 얘는 그냥 멀티 퀵 드라이. 그리고 이제 네일 컬러들만 남았는데 일단은 호 순서로 할 거예요. 얘는 13호 바다로 잠기는 해고요. 얘는 한때 버건디 색상이 유행했을 때 진짜 잘 나갔던 제품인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네. 매력있는 애플님 아세요? 꽃니라 꽃니라라고 치면 나오실 텐데 그분이 이거 진짜 바르고 있었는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뿅 가가지고 샀어요. 버건디 색상 진짜 사고 싶었는데 인터넷에 쳐봐도 유튜브에 봐도 전부 다 이 색상을 거의 대부분 이거를 추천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샀어요. 진짜 예쁘더라고요. 색상이 진짜 예뻐요. 보시면 이렇게 진짜 예뻐요. 실제로 보면 약간 좀 진짜 인디언색이 와! 난다니까. 얘는 57호 발그레 자몽 시럽이고요. 얘는 가격은 3,000원이에요. 네일 컬러 색상, 네일 컬러들은 전부 다 3,000원, 글리터들도. 그래서 원래 2,500원이었는데 가격이 상승했어요. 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이거 진짜 연한 색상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딱 좋아요. 티 안 나고 바를 수 있는. 얘는 58호 달달한 딸기 시럽이고요. 57호, 56호부터 몇 호까지더라? 모르겠는데 50 몇 호까지가 아마 시럽 네일이라서 한 코, 두 코 이렇게 덧칠해서 발라야 돼요. 근데 그 점이 불편하지 않고 진짜 연해가지고 정말 예쁘더라고요. 얘는 약간 좀 찐핑크고 얘는 약간 좀 연핑크. 색 비교하기 위해서 여기 밑에다가 있어요. 약간 좀 이거는 진짜 여리여리한 핑크색이고요. 이건 여리여리한 찐핑크? 빨강색? 그 정도? 이거는 98호 총총별빛이에요. 얘는 글리터인데 진짜 또 뿅 가가지고 샀어요. 진짜 약간 조금 금색빛이 돌면서 진심 진심 예뻐요. 은색보단 금색이 더 나아가지고 금색 글리터를 구하고 있었는데 오늘 그냥 즉석으로 뿅 가가지고 샀어요. 그냥 인터넷 따윈 뒤져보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 있어요. 진짜 적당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진짜 예뻐요. 엄마하고 같이 쓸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니스프리 뭐지? 민들레 카밍 젤 클렌저예요.
오, 얘는 한번 써보고 리뷰를 할까요? 모르겠는데 할지 말지 고민 중. <laughs> 얘는 이니스프리 에코세이프티 아쿠아 펀 퍼펙트 선젤 SPF 50 PA 뿔뿔뿔이고요. 얘는 두 개예요. 두 개 받았어요. 어저께 하나, 오늘 하나. 해서 이렇게. 어저께는 6,500원에다가 이거 두 개 해서 16,500원치 샀고요. 오늘은 12,500원치 샀어요. 그리고 토니모리 갔다 왔는데 어저께 갔다 왔어요. 이거 아닌데? <laughs> 그냥 재구매를 했던 애들. 얘는 제 친구 2호 레드. 얘는 딜라이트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닝 틴트 2호 레드고요. 얘는 뜯어보지 않을 거예요. 얘는 3,200원 주고 샀어요. 하나에 3,200원이고요. 얘는 3호 오렌지 차차예요. 이게 리뉴얼 됐어요. 리뉴얼돼서 진짜 디자인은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색깔 완전 예뻐가지고 샀어요. 디자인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원래 디자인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두 컷. 이렇게. 옛날 발색하고 아마 똑같을 거예요. 똑같아야만 해요. 이렇게. 있고요. 토니모리는 샘플 안 줬어요. 어? 막 좀 달라. 이게 좀 이번에 리뉴얼해서 나온 게 좀 착색력이 빠른 듯 해요. 안 묻어. 손에 안 묻어요. 진심? 우와, 착색력 되게 빨라졌다. 우와, 우와, 되게 좋겠다. 네, 이렇게 해서 완성. 아, 완성이래. 이렇게 해서 이니스프리와 토니모리 후기였어요. 빠이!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네, 구독 많이 해주세요. 안녕!